프로젝트 업무의 입금, 건별 선수금 프로세스는 프로젝트 매출로 발생된 세금 계산서 건별로 입금 내역을 관리하고 회계 처리할 수 있도록 입금 입력, 입금 다중입력, 선수금 대체 입력, 입금 내역 조회 등의 입력 화면과 조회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프로세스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면 입금 입력에서는 세금 계산서와 연결하여 입금을 진행하고 전표 처리합니다. 입금일과 수금처를 등록합니다. 입금 내역 시트에서 입금 구분을 선택하고 입금 구분에 맞는 정보를 입력합니다. 입금 구분은 사용자 정의 코드 등록 영업에서 등록할 수 있고 회계 처리 계정을 연결하여 입금 전표에서 차변 계정으로 사용합니다. 금융기관 지점과 계좌번호는 보통 예금이나 당좌 예금 등 은행 계좌로 입금된 경우 입력합니다. 어음번호, 받을어음 금융기관 지점, 만기일, 발행일, 발행인 정보는 받을어음으로 입금된 경우 입력합니다. 입금 통보 버튼은 입금 통보 입력에서 작성한 내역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입금 거래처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 회계부서에서 영업부서에게 가수금으로 입금 통보를 할 수 있습니다. 입금 통보건을 실거래처의 입금으로 대체 처리합니다. 하위 시트에서는 미수액이 있는 세금계산서를 조회하여 입금 내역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내역 조회 버튼을 누르면 세금계산서 내역이 조회됩니다. 상단의 입금 내역과 연결되는 세금계산서를 선택합니다. 통화가 원화인 경우 금의 입금액, 금의 원화 입금액은 입금 내역 시트의 입금액, 원화 입금액과 일치해야 합니다. 상단의 차액과 원화 차액이 영이어야 저장됩니다. 통화가 외화인 경우는 입금 환율을 입력하고 입금액을 입력하면 원화 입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입금과 세금 계산서의 환율 차이에 의해 원화 차액이 발생하고 이 금액은 외화차손 또는 외화차익 계정으로 입금 구분을 추가하여 전표 처리합니다. 해당 세금 계산서는 원화 거래이므로 통화는 원화로 입금 처리하겠습니다. 전표 처리 버튼을 누르면 전표창에서 입금 전표 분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추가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하면 전표행 번호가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장된 입금 내역은 입금 조회와 입금 내역 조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세금 계산서 건별로 입금 내역이 연결되지만 해당 프로세스에서는 프로젝트가 아닌 수금처 기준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프로젝트별 미수금액이 아닌 거래처별 미수금액을 관리합니다. 추가로 선수금 입금의 경우는 아직 세금 계산서가 발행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입금 내역만 입력하여 전표 처리합니다.
상단의 선수금 항목을 선택하고 입금 내역 시트를 입력합니다. 선수금이 설정되어 있으면 세금 계산서를 연결하지 않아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전표 처리 버튼을 누르면 선수금 전표가 작성됩니다. 선수금으로 입금된 건의 매출이 발생되면 선수금 내역을 매출과 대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선수금 조회에서 선수금 입금건과 세금 계산서를 연결하여 대체 처리를 진행합니다. 대체 완료 조회 조건이 미완료인 건을 조회합니다. 상단에 선수금 입금 내역이 조회되고 하단에는 미입금액에 있는 세금 계산서 내역이 조회됩니다. 거래처가 같은 입금과 세금 계산서를 선택하고 선수금 대체 입력으로 이동합니다. 통화가 원화인 경우는 선수금과 세금 계산서의 금의 반제 금액, 금의 반제 원화 금액이 일치해야 저장됩니다. 통화가 외화인 경우는 선수금 입금 시 입력된 환율이 적용되어 금의 반제 금액을 입력하면 금의 반제 원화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선수금과 세금 계산서의 환율 차이로 발생한 원화 금액 차이는 환차 금액계 항목에 조회되고 금액에 따라 환차 구분이 외환 차손 또는 외환 차익 계정으로 설정됩니다. 전표 처리 버튼을 누르면 전표창에서 선수금 대체 전표 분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추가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하면 전표행 번호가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장된 선수금 대체 내역은 선수금 대체 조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금 다중입력 건별 반제에서는 세금계산서 여러 건을 일괄로 입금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세금계산서 조회 조건에서 세금계산서일을 선택하고 세금계산서 내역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세금계산서 내역 시트에 미수금 잔액이 있는 세금계산서가 조회됩니다. 입금 처리 대상인 세금계산서를 선택하고 입금 내역 적용 버튼을 누릅니다. 상단의 입금 내역 시트에 세금계산서 건수만큼 입금 내역 행이 생성됩니다. 부서, 담당자, 수금처 정보는 세금계산서와 동일하게 입력되고 입금액은 세금계산서의 미수금 잔액이 입력됩니다. 세금계산서일, 세금계산서 번호, 계산서 설정 전표 번호 등은 세금계산서의 정보와 동일하게 연결됩니다. 추가로 일괄 입력에서 정보를 입력하고 입금 내역 적용 버튼을 누르면 입금 내역 시트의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추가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입금 내역을 선택하고 전표 처리를 진행하면 여러 거래처의 입금 내역을 통합하여 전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입금 전표에서 채권 계정은 세금 계산서 건별로 연결되어 반제 처리됩니다. 회계 업무에서 건별 반제 관리를 통해 매출 전표별 잔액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어음 회계 처리에서는 하나의 거래처에 여러 거래가 발생하고 하나의 어음으로 입금되었을 때 여러 입금건을 하나의 입금전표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입금을 어음으로 받지 않았더라도 필요에 따라 여러 입금건을 하나의 전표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입금 내역이 조회되고 전표 처리할 입금 내역을 선택하면 하단에 연결된 세금계산서 내역이 조회됩니다. 확인하고 전표 처리 버튼을 누르면 입금 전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어음번호가 같은 입금건은 받을어음 계정으로 한 번에 처리됩니다. 이상 프로젝트 입금, 건별 선수금 프로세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